이제 우리는 나만 리트리트 호텔로 갑니다. 리조트로. 할머니, 할아버지, 삼촌도 다 오니까 짐 싣고 출발.
엄마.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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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지금 가고 있는데 어디 갈까요? 맞아, 해운집에 가고 있는데 물건을 다 챙기고 가고 있어요.
맞아요. 예. 먹어봐, 엄마 먹어볼게. 오, 맛있어. 먹어봐, 연아야. 조금만 먹어봐. 입만 대봐. 어떤 주스인지 먹어보면 되지. 처음부터 먹지 안 먹는다 하지 말고. 어때? 응.
나 이거
유아, 새로운 집으로 가볼까요?
D2. 여긴가? 여기다.
올리죠.
와, 뭐 올리지.
아, 됐어.
So yeah.
<gasps> 와, 수영장 봐, 유아야.
So
오, 바비큐도 먹을 수 있나 봐, 유아, 여기서. 방이 다 이렇게 밖으로 야외로 연결. 오, 시원해. 와, 좋은데?
어,
엄청 넓다. 엄청 좋은데?
좋네.
응, 대박 좋다. 뭐야? 올라가 보자, 이제. 되게 private하네.
음,
오, 좋은데?
yeah, so we set up slipper here for you.
음.
오케이.
Yeah, you can see the bathroom.
오,
화장실 있다 지금?
오, 화장실도 커.
And this is the toilet.
응?
Yeah.
아, 화장실.
아, toilet, just toilet.
아,
Yeah, only one room toilet, and this is the outsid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화장실 따로 여기 있어. 여기 이제 수영하다가 와서 씻으면 하면 되나 봐. 그지? <laughs> 어때, 여기 집?
우와.
좋지?
방이 많아.
어?
방이 많아.
방이 많지. 우리 3명이나 와야 되는데 새 집이 와야 되니까. 우와. 여기 똑같아? 맞아.
우와.
여기가 main room인가 main room?
우와. 오. 좋은데? 여기 아빠 자고 우리 여기서 자야겠는데, 이거.
Yeah, we set up water over there.
우와. 진짜 좋다.
아, 깜빡이나.
와, 너무 예쁘다, 여기. 밑에 방은 왠지 로운이랑 이렇게 해야 되지.
나 여기 방 할래.
오, 여기도 크네. 근데 여기는 로운이랑 걔네 자라고 해야겠다.
나 여기서 자. 여긴 내 방이야.
오, 너무 좋은데?
엄마, 여기 내 방이야.
보는데, 와, 예쁘다. 근데 여기 되게 좋네. 연아야, 밥 먹으러 들어가자. 조심.
야, 유아랑 할아버지도 가지러 가자.
뭐 있나 보자. 주스.
주스는 이 주스는 먹어? 이건 뭐야?
이거는 피치, 복숭아, 라임.
이거는
이건 디톡스 워터. 이건 오렌지 주스. 이건 뭐지? 파인애플 주스.
파인애플 먹어야지. 밥 먹어.
야, 김밥 있고, 야, 한번 보자. 뭐 있나. 샐러드.
김치도 있고. 오. 잠깐만, 한 바퀴 돌아보고.
우유. 요구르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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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연아 씨, 이거 해. 근데 지금 수박만 먹으면 안 되잖아. 밥을 좀 먹고.
우선 수박 좀 퍼줘. 엄마 이거 맛있다. 이거 먹어봐.
이게 뭐야?
이게 여기서만 있는 건데 진짜 맛있어. 리치 같은 건데.
껍질째 먹는 거야?
아니, 까서. 근데 진짜 맛있어.
두 개?
밥 줄까, 연아? 흰밥 있다.
신발.
흰밥 줄까?
네.
연아 밥 달래. 지금 핸드폰에 흰밥.
너 사줘?
연아 아빠 가봐. 흰밥 준대. 아니, 엄마 줘. 빵 줘, 연아?
이거 되지? 또 뭐 가져갈 거 있어?
빵 먹어줄 거야, 연아.
어?
바게트 여기 있다. 수영장.
어디가?
수영장 간다. 왜? 이야, 이빨이에요. 베트남에서 뽑았어요.
할 수 있어! 봐봐, 언니 봐봐, 언니 봐봐.
야, 하나, 둘, 셋, 셋. 네가 엄마 한다.
유아가 해.
하나.
엄마 물에 또 빠지는 거 아니야?
알았어, 금방 끝내줄게. 긴장 풀어. 차렷.
할 수 있어!
하나, 둘, 둘. 뺐어.
어? 안 아팠어? 엄청 잘 뺐네.
오. 근데 진짜 엄청 예쁘게 나와 지금.
여기 사진 찍자.
오.
끝났어?
어,
잘 받았어.
잘 가라.
나도 물속에 들어가야지.
들어가.
더워.
어.
좋아.
난 이따가 여기.
우리 슈퍼 당신 수영 솜씨 한번 저기 영점이랑 한번 해봐.
그래, 엄마. 아우, 간지러워.
아이고.
저기 슈퍼 가봐.
머리 안 젖으려고 그러는데. <laughs>
경사가 이렇게 져갖고 가서 서봐.
씻으면 되지, 엄마. 머리 짧은데 뭐.
여기 선크림 발라야 되지.
아빠 수영하는 거 봐.
발라, 엄마 나 가져왔는데.
어,
어, 깊다, 거기는.
저 깊다 그랬어.
야, 아빠 있는데 봐봐. 아빠도 지금 못 가져와.
어.
은하야, 파도가 엄청 세. 한번 보여줘. 어떻게 했어? 파도가 연아 안 들고 가? 붕, 붕 했어? 갈 거야, 이제?
아니?
수영장 간대.
여기 있다.
보여줘.
언니.
손 보여줘.
아니, 언니 마예요.
언니 저기 있네.
연아야, 오연아! 오연아! 야, 너 할머니 못 찾았어?
어디가?
너 어디?
몰라, 언니 보여준대. 지금 얘네 지금 오로지 언니야, 지금. 언니한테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오겠다고 왔어.
빨리 와, 일로. 이게 깊어서 안 돼.
<coughs>
응, 야, 연아, 가자.
이로운 씨, 일로 와봐.
이거 봐. 가자, 가자, 가자.
우리 귀요미. 누가 누가 잘하나.
같이 하는 거 봐봐.
물 안 먹어.
아, 이거.
삼촌 밀어. 몸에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지금 삼촌이랑 같이 지금.
야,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 튜브에서 물도 못 만지고.
그러니까. 만지고 싶어가지고.
어.
로나. <laughs> 신기해. 반짝반짝하니까 너무 신기해. 이거 봐.
아니.
로나, 이로운 씨, 뭐 하세요? 운전해요? 이로운 씨.
야, 엄마 색안경 갖고 왔어?
물만 주고 싶어가지고. 로운이 봐. 이거 쳐다보지 않아. 물 보고 싶어가지고.
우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이고, 잘해요. 그래.
아이고, 잘해요.
아이고, 잘해요.
오연아, 거기서 뭐해?
여행 소감은? 여행 어땠어?
좋았어.
좋았어?
이제 겨울까지는 또 열심히.
여행 어땠어?
예쁘지 누나.
Good!
못났던 거라냐.
끝!
끝! 이제 집에 가요.